어마, 순자 언니 아냐? 그러니까 언닌 그 뒤 고향이 지금 처음이야? 그럼 명식이 죽은 거 알아? 명식이가 죽어? 나도 지난 추석에 가서야 알았는데 자살했대. 자살? 빚 때문에 그랬대. 지금 뭘 하고 있는데 벌이가 그렇게 좋냐? <laughs> 운전하고 있어. <laughs> 운전? 술주전자 운전이란 말이야, 술주전자. 그 사이에 식순이 공순이 다 겪어봤는데 그게 다 남의 종살이밖에 안 되더라고. 나는 서울 와서 재수가 좋았어. 처음에는 고생을 좀 했지만 얼마 안 돼서 그런 속으로 요령이 기똥찬 언니를 만난 거야.